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 말씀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지지난주 일 낮설교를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잠시 더 생각을 해보면 왜 이렇게 처음 사랑이 이렇게 식어지고 또 잃어버리게 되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몇 가지 이유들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특별히 그 교회의 여러 교리적인 변증이 너무 거의 일에 치중을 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딱딱해진 바가 있습니다. 그 교회의 이단이나 거짓 목자나 또 사이비, 거짓 교사 이런 사람들이 자주 들어와서 그런 또 거짓 가르침을 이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이 전해준 은혜의 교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이 복음, 이런 진리를 고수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와 같이 이단 논쟁 때문에 마음이 딱딱해지고 거기에 이제 마음을 많이 쏟다 보니까 그 마음들이 이제 모든 가르침에 대해서 마음이 뜨거워지지 못하고 자꾸만 냉랭해지게 되는 겁니다. 이단과 사이비에 대해서 사도 요한 역시 많은 가르침을 줬습니다만은 그중에 이런 말씀을 한 바가 있습니다. 요한 2서에 보면은 한두 번 지나친 가르침을 떠난, 하나님의 진리를 떠난 지나친 그런 교훈을 가르치는 자는 한두 번 훈계한 후에는 멀리하라. 이런 말씀을 한 바가 있습니다. 본인 자신도 이단의 교수하고 얼마든지 변증을 할 수가 있었겠지만 그 당시에 아주 이단의 어떤 교수와 같은 사람과 공중목욕탕에 함께 있었는데 그 사람을 보자마자 바로 목욕탕을 나오면서 저 사람 때문에 이 목욕탕이 무너질까 염려된다 하면서 그냥 빠져나왔거든요. 얼마든지 그분이 이 변증을 하겠지만 그런 사람들은 안 바뀌거든요. 근데 일부러 그 사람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논쟁을 벌이고 그래봐야 사람을 얻지 못하고 마음이 더욱더 이렇게 딱딱해지고 강팍해져서 그런지 이 사도마저도 이와 같이 바로 목욕탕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일을 결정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런 점에서 교리적인 논쟁이라든지 이런 쪽에 너무 치우치게 이렇게 마음을 쓰게 되면 마음이 이제 냉랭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은혜의 따뜻함을 지켜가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일에, 교리적인 변증에 너무 치우치는 일은 피하자라는 가르침을 우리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에베소 교회에 이제 이런 처음 사랑이 식어진 이유를 생각해 보자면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교회가 큰 교회입니다. 소아시아 지역의 모교회 역할을 했고 다른 여러 교회들이 이 교회로부터 시작을 해서 세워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는 뭐 몇만 명이 모이는 그런 큰 교회였기 때문에 주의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2절 3절에도 보면은 일들이 많아요. 게으른 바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 너무 바빴던 거죠. 근데 이 너무 바쁘게 되면 아무리 주의 일이라도 너무 바쁘면 이렇게 마음이 이제 식어지게 되고 주님에 대한 사랑이 어디론가 새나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갑작스럽게 이렇게 큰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사도들이 많은 다른 일에 이제 많이 분주하게 됐어요. 특별히 이제 헬라파 과부나 또 유대인 과부들, 가난한 이들이 교회 안에 많이 들어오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은혜 받은 분들이 자기들의 논밭을 팔고 재물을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내어둠으로 그들이 그것을 나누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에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은 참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 이제 자그마한 것에도 예민할 수가 있거든요. 물질 문제에 대해서 예민할 수가 있어서 오히려 헬라파 유대인들 과부와 또 이제 헬라파 과부들과 유대인 과부들 간에 이 사도들이 아무리 애를 써가지고 구제를 한다고 해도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우리가 더 적게 받았다. 왜 우리를 과시하느냐. 이런 것 때문에 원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아무리 해도 이 일들을 우리 12사람으로 하기에는 너무 벅찬 일이다. 그래서 이런 일은 우리 다른 분들에게 훌륭한 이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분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봉사, 말씀 사역에 더 집중을 하자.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대로 성도들도 기뻐함으로 스데반이라든지 빌립이라든지 7명의 주의 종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그런 일들은 맡기고, 사도들은 이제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여러 말씀들, 예수님의 행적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였더니 하나님의 교회의 말씀이 흥하여 날마다 구원 얻는 자가 더하는 역사가 있게 되었던 거지요. 그래서 주의 일도 심지어 그럴 수가 있는 거지요. 어떤 일을 할 때에 세상 일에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요. 뭐 안 좋은 일이 아니라 괜찮은 일들입니다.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인데 그런 일에 너무 분주하게 되면 주를 섬기는 일이나 혹은 가정을 돌보는 일이나 직장에서 해야 하는 일 다 정당한 일이지만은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질 수 있는 일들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예수님을 섬겼던 일에 분주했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예수님이 갔는데 그때 이제 큰 언니였던 마르다가 일을 주님을 섬기는 일에 바빴어요. 음식 준비하는 일에 너무 바쁜데 자기 동생이었던 마리아가 안 보입니다. 가만히 어디 있는가 기다려도 아니 나타나니까 찾아봤더니 방 안에서 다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그 말씀 듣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뭐 이렇게 문을 두드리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신호를 받아 보내도 전혀 꿈쩍도 하지 않으니까 뭐 말씀에 빠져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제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 내 동생 마리아가 나를 돕는 일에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데 나를 보내가지고 내게 보내서 나를 좀 돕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이제 직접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도리어 이제 마리아를 좀 두둔을 하고 또 마르다에게 너무 분주하게 이렇게 여러 일들 반찬도 여러 개 하려고 하지 말고 단순하게 해라. 한 가지 뭐 김치찌개만이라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거죠. 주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주님과의 소통을 깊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지요. 그래서 분주하게 이런저런 일에 바쁘다 보면 주님과의 관계가 소홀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삶에 너무 많은 일에 신경을 막 쓰다 보면 주님에 대한 마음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생각을 해서 정리할 건 정리하고 맡길 건 맡기고 집중해서 주님을 늘 주님과의 개인적인 시간을 더 할애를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지혜를 갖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를 생각한다면 영적인 게으름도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주님과의 사랑이 식어질 수 있는 것이 어느 틈엔가 익숙해지면서 게을러질 수가 있습니다. 아가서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가서 5장 2절에 보면 내가 잘지라도, 잠이라는 것이 영적인 게으름을 상징하잖아요. 깨어라, 경성하라 이런 말씀이 예수님 많이 있듯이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이 신부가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노래하는 거죠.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얼마나 사랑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호칭입니까? 이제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솔로몬 왕은 우리 주님을 상징하는데 주님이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 거죠. 나의 사랑, 나의 누이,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그냥 사랑스러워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는 겁니다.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주님 신랑의 음성을 들은 거죠. 근데 신부가 바로 문을 열어드리지 못하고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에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뒤늦게 침상에서 지체하고 그렇게 있다가 뒤늦게 나가서 문을 열어봤더니 이미 신랑은 이제 홀연히 사라지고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영적 교제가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데 그 다른 일 실컷 하고 나중에 이제 성령님의 음성이 어떤 것 때문에 나에게 나를 불렀나 하고 그때 성령님의 음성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이고 기도하면 그 감흥이 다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 막 간절했던 마음이 어디론가 싹 빠져나가 버린 거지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영적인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영적인 열망을 줄 때에 그때 즉각 응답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러지 않고 게을르고 이렇게 내일 다 하고 그러다 보면 어느 틈엔가 성령님의 교제가 식어지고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과 우리를 찾는 주님의 발걸음이 뜸해져 버릴 수가 있는 거지요. 아브라함이 이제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이런저런 교제를 하였습니다만은 한 10년 정도를 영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지냈는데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아내 사라가 역시 마음이 이제 약해져서 자기에게 아들이 생길지라는 상상을 하지 못하게 되고 믿음이 식어졌지요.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내 여종 하갈과 이 하갈을 얻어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겠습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을 해낸 거지요. 그걸 아브라함이 냉큼 받아들여 가지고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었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13년을 기간이란 긴 기간 동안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찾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어떤 영적 교제를 나누지 않습니다. 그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이와 같이 해서 결국 나중에 99세 때 하나님이 나타나는데 찾아오시자마자 사실은 좀 책망성의 말을 하지요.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해라. 내 앞에서 마음을 바르게 갖고 나를 향해 생각을 하고 내 뜻을 제대로 이렇게 생각하라 하면서 그에게 책망을 하면서 나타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게을러지고 너무 익숙해지니까 당연한 줄 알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소중한 것을 잊어버릴 수 있고 영적인 수단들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영적인 사람들도 당연한 줄 알게 되고 감사치 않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만 성령님의 민감성을 잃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성령님이 우리를 찾는 것이 더디하고 우리 마음이 이렇게 축 처져 있을 수 얼마든지 있습니다. 영적 교제가 이렇게 끊어지게 되면 그것이 곧 긴 영적 침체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영적인 예민함, 깨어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세 가지를 이렇게 주문을 해요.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깊이 생각을 하고, 이것이 첫 번째고, 그리고 회개하는 것, 돌이키는 것. 이 돌이키는 것은 아주 애쓰고 그 첫사랑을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려고 몸부림치는 거지요. 그래, 처음 행위를 가져. 처음에 그 설레임과 뜨거움과 열정, 이것들을 다시금 온전히 우리 마음속에 정착하도록 계속해서 이를 간직하는, 은혜를 간직하고 성장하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짧은 말씀이지만 사실은 이와 같은 노력을 많이 기울이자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결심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간에 대한 사랑조차도 주님에 대한 사랑과의 경쟁일 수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 이제 우리 거기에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해요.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이 마음이 갈라진다는 것을 여기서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애정조차도 사람에 대한 향한 애정이 당연히 우리가 있어야지요. 그러나 이것조차도 주님에 대한 완전한 사랑의 경쟁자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무엇이 우리의 애정을 차지하고 있는가를 생각을 해서 혹시 사람에 대한 어떤 애정에 너무 치우친 바가 되어서 이것이 주님에 대한 온전한 사랑, 충만한 사랑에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우리 마음을 좀 살피고 우리 사랑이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더욱더 집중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다시금 또 잘 정리해서 설렜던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주님을 늘 기쁘게 하고 주님과 늘 긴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끈끈한 사랑을 나누는 주님의 신부들이 다 되기를, 첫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행위가 우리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